아, 여기 냄새 난다. 장 냄새 난다.
그렇네.
된장 냄새, 간장 냄새 난다.
아, 장 크다.
이거 관리하기도 힘들겠다. 이거 보니까 그거 생각나지, 이거. 제주도에 이렇게 출입구고.
음,
파인애플 많이 들었겠다.
음.
그지?
엄청 크네.
그러니까.
솟대.
나무도 꽤 비쌀 건데.
와, 여기는 독을 심었다.
음,
간장 항아리.
숙성실이래. 3년 동안 숙성되어지는 곳이래.
음, 재밌네. 천도 이렇게 해놨네. 올라가는 건가 보다.
여기도 좀
일로 올라가 보자. 올라가는 길이 있나?
여기는 철쭉길인가 봐. 지금은 철쭉은 없지.
철쭉이 지금 없지.
모과나무야, 이게?
어, 삐쩍 말랐네.
이거 관리하는 것도 꽤 저기겠다.
그러네.
나무를 다 이렇게.
돌담길 따라 전망로. 멋있네. 멋있지?
멋있네.
멋있지 않아? 응? 송 선생 또 언제 이런 데 와보겠어? 어?
이건 뭐야?
뭐,
바람개비처럼 뭘로.
별거 아니야.
아, 이게 전망대인가 봐.
어, 공원처럼 크네.
야, 몇 개나 되나, 항아리가? 아, 이거 나무도 엄청 사다 심었겠다. 커피숍을 쳐서 이렇게 입구가 이렇게 되는 그런 게 아니라 이건 오픈돼 있어가지고.
이쪽도 커피숍인가 보다. 이쪽이 커피숍인가 봐. 아까
그것도 있네.
어. 엄청 예쁘네.
이 나무 갔을 때 위에 눈이 쌓여있으면 여기 소나무.
응?
다 소나무야.
응. 앉아있자.
허리 구부다.
어. 아.